오늘은 괜히 성경 읽기. 오늘은 창세기 41장입니다. 시작해볼까요? Let's go go go! 만 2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자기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보니 아름답고 살찐 일곱 암소가 하수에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서 올라와 그 소와 함께 나일 강가에서 서 있더니
그 흉악하고 파리한 소가 그 아름답고 살찐 일곱 소를 먹은지라. 바로가 곧 깨었다가
다시 잠들어 꿈을 꾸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쇠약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오더니
그 가는 일곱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삼킨지라. 바로가 깬 즉 꿈이라.
아침에 그 마음이 번민하여 보내어 애굽의 술객과 박사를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 꿈을 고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네 죄를 기억하나이다.
바로께서 종들에게 노하사 나와 떡 굽는 관원장을 시위대장의 집에 가두셨을 때에
나와 그가 하룻밤에 꿈을 꾼즉 각기 뜻이 있는 꿈이라.
그곳에 시위대장의 종된 히브리 소년이 우리와 함께 있기로 우리가 그에게 고하매 그가 우리의 꿈을 풀되 그 꿈대로 각인에게 해석하더니
그 해석한 대로 되니 나는 복직되고 그는 매달렸나이다.
이에 바로가 보내어 요셉을 부르매 그들이 급히 그를 옥에서 낸지라. 요셉이 곧 수염을 깎고 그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 들어오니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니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 하더라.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이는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바로에게 평안하여 대답을 하심이니이다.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꿈에 나일 강가에서
보니 살찌고 아름다운 일곱 암소가 하숫가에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약하고 심히 흉한 파리한 일곱 암소가 올라오니 그가 이 흉한 것들은 애굽 땅에서 네가 아직 보지 못한 것이니라.
그 파리하고 흉악한 소가 처음의 일곱 살찐 소를 먹었으며
먹었으나 먹은 듯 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흉하더라. 내가 곧 깨었다.
다시 꿈에 보니 한 줄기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더니
그 쇠약한 이삭이 좋은 일곱 이삭을 삼키더라. 내가 그 꿈을 술객에게 말하였으나 그것을 내게 보이는 자가 없느니라.
요셉이 바로에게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일곱 좋은 암소는 일곱 해요 일곱 좋은 이삭도 일곱 해니 그 꿈은 하나이라.
그 후에 올라온 파리하고 흉한 일곱 소는 7년이요 동풍에 말라 속이 빈 이는 7년이요 동풍이 말라 속이 빈 일곱 이삭도 일곱 해 흉년이니
내가 바로에게 고하기를 하나님이 그 하실 일로 바로에게 보이신다 함이 이것이라.
온 애굽 땅에 일곱 해 큰 풍년이 들겠고
후에 일곱 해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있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이 기근으로 멸망되리니.
후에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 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라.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음이라. 속히 행하시리니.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국중에 여러 관리를 두어 그 일곱 해 풍년에 애굽 땅의 5분의 1을 거두되
그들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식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을 쌓아 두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 흉년을 예비하시면 땅이 이 흉년을 인하여 멸망치 아니하리이다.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긴지라.
바로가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신이 감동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얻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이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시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치리하라. 내 백성이 다 네 명을 복종하리니 나는 너보다 높음이 보좌뿐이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자기의 인장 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 수레에 그를 태우매 무리가 그의 앞에서 소리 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국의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나는 바로라. 애굽 온 땅에서 내 허락 없이는 수족을 놀릴 자가 없으리라 하고.
그가 요셉의 이름을 사바낫 바네아라 하고 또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니라. 요셉이 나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라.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에 30세라. 그가 바로 앞을 떠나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
일곱 해 흉년에 토지 소출이 심히 많은지라.
요셉이 애굽 땅에 있는 그 7년 곡물을 거두어 각 성에 저축하되 각 성 주위의 밭의 곡물을 그 성중에 저장하매.
쌓아둔 곡식이 바다 모래 같이 심히 많아 세기를 쳤으니 그 수가 한이 없음이었더라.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을 낳되 곧 온 제사장 보디벨라의 딸 아스낫이 그에게 낳은지라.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 일을 버리게 하셨다 함이요.
처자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로 나의 수고한 땅에서 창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애굽 땅에 일곱 해 흉년이 그치고
요셉의 말과 같이 일곱 해 흉년이 들기 시작하매 각국에는 기근이 있으나 애굽 온 땅에는 식물이 있더니
애굽 온 땅이 굶주리며 백성이 바로에게 부르짖어 양식을 구하는지라. 바로가 애굽 모든 백성들에게 이르되 요셉에게 가서 그가 너희에게 이르는 대로 하라 라 하니라.
온 지면에 기근이 있으매 요셉이 모든 창고를 열고 애굽 백성에게 팔세 애굽 땅이 기근이 심하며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들어와 요셉에게 이르렀으니 기근 온 땅에 심함이었더라. 아멘.
아멘.
안녕.